쩡 패밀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오늘은 치약 올바르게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사실 치약 말고 대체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걸로 하시는 게 더 좋지만 비위가 약하시거나 어, 좀 여러모로 번거로우신 분들은 우리가 치약을 사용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렇지만 치약에는 비누랑 똑같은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것들을 저희가 이렇게 사용할 때 되게 많은 용도로 사용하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 지켜야 될 게 많은 양을 하시면 안 되고요. 어, 조금만 하시면 돼요. 근데 보통 거품이 많이 나도록 이렇게 그래야 시원해, 그래야 깔끔해 하고 많이 하시잖아요. 거품이 많이 난다는 건, 어, 개, 거품이 나는 건 계면활성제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입에 비누를 많이 머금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어쩔 수 없이 치약을 사용하지만 지켜야 하실 것이 있습니다. 뭐냐면요. 첫 번째, 양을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. 적당량을 좀, 저는 조금만 하거든요. 사용하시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요. 어, 이제 양치를 하고 나서 헹굴 때 충분히 입에 어, 씁쓸한 맛이 나거나 약간 텁텁한 맛이 나잖아요. 과일을 먹거나 먹을 때 어, 나 양치해서 그래. 우리가 당연히 생각했지만 당연한 게 아닙니다. 그거는 입안에 계면활성제가 남아있어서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씁쓸한 맛, 텁텁한 맛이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양치를 하고서 입 안에서 텁텁한 맛, 씁쓸한 맛이 안 날 때까지 헹구셔야 돼요. 그래서 최소 열 번 이상은 가글가글 목까지 헹궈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정말 고려해야 될 부분이요, 연마제입니다. 이렇게 연마제가 함유되어 있어요. 치약에는. 그래서 알갱이가 몇 배 함유 뭐 이런 거 써 있는 거 있잖아요. 알갱이를 좀 강조한 것들 있죠? 그게 연마제예요. 연마제는 이에 있는 치석이나 좀 연마제라는 건 깎아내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요즘에 스텐 냄비나 이런 것도 꼭 연마제가 있어서 닦잖아요. 연마제가 많이 함유되었다는 거는 치아를 긁어낸다는 거고 이렇게 부드럽게 긁어낸다는 건데요. 그게 오히려 많으면 치아를 상하게 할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어, 알갱이 어, 이거 있으면 이빨이 깨, 이가 깨끗해지나 생각하지 마시고 그것도 고려하여서 하셔야 됩니다. 잘못하면 치아가 손상될 수 있으니까 유의하셔야 될 부분입니다. 치약은 조금만 짜세요. 조금만.
엄마 다 했어.
이제 입 안, 어, 쓴맛이 안 나?
써.
그러면 더 헹궈.